첫 번째 경기 쿱스 대 드리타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홈팀 쿱스는 포메이션은 4-4-2이며 기본적으로 매우 공격적인 성향을 드러내고 있다. 양쪽 윙포워드와 풀백이 상대 진영 깊숙한 지역까지 과감하게 올라가며 페널티박스 측면 하프스페이스를 파고드는 고전적이면서도 직선적인 돌파가 자주 시도된다. 특히 윙포워드 페나넨은 최근 물오른 경기 감각을 바탕으로 박스 안으로 파고드는 움직임과 빠른 마무리 능력을 보여주고 있어 드리타의 포백 수비를 위협할 가능성이 크다. 부틸라이넨은 전방에서 연계와 세컨드볼 경합을 통해 공격의 활로를 열어주며 아리프는 중원에서 템포를 조절하며 전방으로 날카로운 패스를 공급한다. 이들의 유기적 연계는 상대 수비 라인을 흔들며 결정적인 찬스를 만들어내는 핵심이다. 원정팀 드리타는 포메이션은 4-3-3이지만 전방 압박보다는 안정적인 수비 블록을 선호하는 팀이다. 마나즈는 제공권과 타겟 플레이에 강점을 가지고 있으나 빠른 전환 속도에서는 한계를 보인다. 아제라즈와 무스타파가 측면에서 역습 기회를 노리지만 전반적으로 전개 속도가 더디고 세밀한 빌드업 완성도가 떨어진다. 수비 라인은 포백으로 구성돼 있으나 하프스페이스 침투 대응이 미흡하며 측면에서의 11대2 방어가 자주 흔들리는 모습이 반복된다. 또한 원정 경기에서 수비 간격이 쉽게 벌어지는 경향이 있어 상대의 강한 측면 공격에 노출될 수 있다. 쿱스는 공격적인 4-4-2와 활발한 측면 침투, 페나넨의 물오른 결정력으로 드리타의 불안한 수비를 파고들 준비가 되어 있다. 반면 드리타는 전개 속도가 느리고 하프스페이스 대응력이 떨어져 쿱스의 직선적 공격을 막아내기 어려울 전망이다. 이 경기는 쿱스가 홈에서 전술적 우위를 바탕으로 공격적으로 밀어붙이며 승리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다. 두 번째 경기 로잔 대 브레이다블릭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홈팀 로잔은 포메이션은 4-3-3이다. 아이디는 이선에서 유연한 볼터치와 전환 패스를 시도하며 역습의 출발점이 된다. 레쿠에리는 중원에서 활동량과 압박 회피 능력을 겸비해 전개 안정성을 부여한다. 버틀러 -오예데지는 측면에서 빠른 돌파와 cutback으로 위협을 만들지만 공격 전개가 수비 라인을 깊게 끌어내지 못할 때는 고립되는 모습도 보인다. 전체적으로 감독은 수비지향적인 전술을 선호하며 라인을 페널티박스 부근까지 깊게 내린 뒤 철저한 선수비 후 역습을 노린다. 원정팀 브레이다블릭은 포메이션은 4-3-3이다. 오마르손은 제공권과 연계 플레이를 겸비해 전방에서 버티지만 속도감은 떨어진다. 토르스테인스는 빠른 측면 돌파와 크로스를 통해 기회를 만든다. 굴라우구손은 중원에서 볼 배급과 템포 조율을 담당하며 팀의 안정적인 빌드업을 지원한다. 하지만 감독 역시 보수적 운영을 즐기며 라인을 페널티박스 근처까지 내리고 역습 위주로 승부를 본다. 로잔과 브레이다블릭 모두 수비 라인을 깊게 내리고 철저한 선수비 후 역습을 구사한다. 이런 전술적 특성은 경기 템포를 느리게 만들고 득점 기회를 제한한다. 루즈한 경기 흐름과 서로의 안정지향적 운영을 감안하면 승부가 쉽게 갈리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양팀 모두 조심스럽게 운영할 것이기 때문에 무승부를 기본 전제로 접근하는 것이 합리적이다. 세 번째 경기 FC노아 대 리예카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홈팀 FC노아는 포메이션은 4-2-3-1이며 물라후세노비치는 박스 안에서 공을 지켜내며 제공권을 활용하는 타깃형 스트라이커다. 아바네시아는 측면과 하프스페이스를 넘나들며 드리블로 공간을 넓히고 이선 침투를 통해 직접 마무리를 노린다. 울라드 오마르는 중원에서 볼 배급과 전진 패스를 담당하며 공격 템포를 조율한다. 하지만 팀 전체적으로 속도와 창의성이 부족해 전개가 답답하고 박스 근처에서 결정적 패스를 만들지 못하는 경향이 두드러진다. 그래서 공격 전개가 길어지고 찬스가 나오기까지 시간이 많이 걸리는 루즈한 경기 흐름을 자주 만든다. 전술적으로도 변화를 주지 않고 단조로운 패턴을 반복해 상대가 대비하기 쉽다는 약점이 존재한다. 원정팀 리에카는 포메이션은 4-2-3-1이며 코프는 전방 압박과 포스트 플레이를 통해 볼을 지켜내며 동료에게 연계 기회를 제공한다. 메날로는 측면 돌파와 cutback을 통해 공격의 활로를 열지만 피니시에서 날카로움이 떨어질 때가 많다. 단타스는 중원에서 패스 조율과 빌드업 지원을 담당하지만 템포 변화를 만들어내는 능력은 제한적이다. 결과적으로 리에카도 박스 근처에서 창의적인 마무리가 부족하고 공격 루트가 단조롭다. 그래서 경기 내내 점유율을 가져가도 결정적 찬스를 만드는데 시간이 걸리며 상대가 촘촘한 블록을 형성하면 쉽게 답답해진다. 전술적 유연성이 부족해 경기 흐름이 늘어지고 득점 기회가 제한될 가능성이 높다. FC노아와 리예카 모두 공격 루트가 단조롭고 마무리의 창의성이 떨어져 경기 전체가 루즈해질 가능성이 크다. 양팀 모두 플랜 B 없이 전술적으로 완고해 경기 중 변화를 기대하기 어렵고 득점은 제한적일 것이다. 결국 답답한 공방 끝에 승부를 가르지 못한 채 승점 1점씩 나누는 시나리오가 가장 현실적이다. 네 번째 경기 피오렌티나 대 올로모우츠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홈팀 피오렌티나는 포메이션은 3-4-3이며 최전방의 모이스키는 강한 피지컬과 순간적인 가속으로 박스 안을 위협하는 피니셔다. 그는 상대 수비를 등지고 볼을 지켜낸 뒤 빠르게 슈팅으로 전환할 수 있어 마무리 결정력이 뛰어나다. 구드문드손은 하프스페이스를 활용한 날카로운 침투와 연계 능력으로 공격 템포를 높이며 페널티박스 근처에서 결정적인 패스를 공급할 수 있다. 파지올리는 중원에서 창의적인 볼 배급과 템포 조절로 경기의 리듬을 만들어내며 세트피스 상황에서도 정교한 킥으로 직접적인 위협을 가한다. 피오렌티나는 기본적으로 점유율을 장악하면서 상대 진영을 압박하고 순간 전환 시 빠른 공격 루트로 상대를 흔드는 데 능하다. 홈에서의 강력한 전방 압박과 세트피스 집중력은 유럽 무대에서도 이미 검증된 무기다. 원정팀 올로모우치는 포메이션은 4-2-3-1이며 타자니는 포스트 플레이와 제공권을 활용하지만 전방 압박이 강한 팀을 만나면 볼 지배에 어려움을 겪는다. 미쿨렌카는 측면에서 활동량과 돌파를 시도하지만 압박 강도가 높은 환경에서는 쉽게 고립되는 약점을 보인다. 자노시크는 미드필드에서 전환과 볼 배급을 담당하지만 템포를 빠르게 유지하는 데 한계가 있다. 무엇보다 시그마 올로모우츠는 이번 시즌 원정 경기에서 유독 약한 모습을 노출하고 있으며 전술적 안정감이 크게 흔들리고 있다.
이탈리아 원정이라는 높은 심리적 압박 속에서 멘탈을 유지하기 어렵고 강한 압박과 전방 템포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는 경향이 반복된다. 교체 자원에서도 깊이가 부족해 경기 후반 체력전으로 갈수록 급격히 무너질 가능성이 크다. 피오렌티나는 다양한 공격 루트와 세밀한 전술 완성도로 홈에서 강력한 우위를 점할 수 있다. 모이스킨과 구드문드손, 파지올리가 주도하는 전방 전개는 상대 수비를 무너뜨리기에 충분하다. 반면 시그마 올로모우츠는 원정에서 불안정한 멘탈과 전술적 약점이 드러나며 경기 후반 급격히 무너질 가능성이 높다. 전력과 흐름, 심리적 요소를 모두 감안하면 피오렌티나가 승리할 확률이 가장 높다. 다섯 번째 경기 슬로반 브라티 대 스트라스부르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홈팀 슬로반 브라티슬라바는 4-3-3 전형을 기반으로 안정적인 점유와 측면 돌파를 병행한다. 스텔레츠는 전방에서 제공권과 연계 플레이로 볼을 지켜내며 이선의 침투를 돕는다. 바르세기아는 좌측에서 폭발적인 돌파와 컷인으로 찬스를 만들고 박스 근처에서 중거리 슈팅도 위협적이다. 이그나텐코는 중원에서 패스를 조율하며 템포를 유지하지만 전환 속도를 높이는 데에는 다소 한계가 있다. 팀 전체가 홈에서 안정감을 추구하지만 수비 라인이 한번 흔들리면 빠른 회복 속도가 부족해 공간을 쉽게 내준다. 특히 포백 수비 간격이 벌어지면 뒷공간이 열리는 약점이 자주 노출된다. 원정팀 스트라스부르는 3-4-3 전형을 활용해 윙백의 전진과 빠른 전환으로 상대 진영을 압박한다. 파니첼리는 최전방에서 최근까지 좋은 득점 감각을 유지하며 박스 앞마무리와 제공권 싸움에서 강점을 보인다. 그를 중심으로 공격 루트를 설계해 빠르게 전진 패스를 연결하고 이선의 파에스와 엘 무라베가 침투하며 결정적인 찬스를 만들어낸다. 파에스는 좌측에서 드리블 돌파와 패스를 겸비해 상대 수비를 흔들고 엘 무라베는 하프스페이스를 침투해 파니첼리와의 연계를 완성한다. 특히 파니첼리를 중심으로 한 직선적이고 파괴력 있는 공격 패턴은 슬로반의 포백 수비를 무너뜨릴 핵심 카드가 될 것이다. 중앙에서 빠르게 볼을 배급한 뒤 측면과 하프스페이스를 동시에 공략하는 전술은 이미 유럽 대항전에서 여러 차례 위력을 입증했다. 슬로반 브라티슬라바는 홈에서 안정감을 추구하지만 수비 간격 붕괴와 전환 속도 한계로 인해 빠른 공격에 취약하다. 스트라스부르는 파니첼리를 중심으로 한 직선적이고 강력한 공격 루트를 앞세워 상대 포백을 흔들 준비가 되어 있다. 전술적 상성과 핵심 스트라이커의 결정력을 감안하면 이번 경기는 스트라스부르가 원정에서 주도권을 잡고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여섯 번째 경기 레기아 대 삼순스포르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홈팀 레기아는 포메이션은 3-5-1-1이며 은사메는 최전방에서 제공권과 포스트 플레이를 통해 공격의 기점을 만들어내는 핵심 타깃이다. 카푸츠카는 왕성한 활동량과 폭넓은 움직임으로 중원과 측면을 연결하며 박스 근처에서 침투와 세밀한 패스를 동시에 수행한다. 비차흐치아는 이선에서 결정적인 라스트 패스를 공급하고 세컨드 볼 처리에 능해 세트피스와 전환 공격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 지올코프가 퇴장 징계로 결장하지만 중원에서의 에너지와 윙백들의 활발한 오버래핑은 여전히 유지될 전망이다. 무엇보다 이 팀은 세트피스 활용 능력이 탁월하며 코너킥과 프리킥 상황에서 타점 높은 크로스와 강력한 공중경합으로 상대를 압박한다.
홈에서는 빠른 템포 전환과 세트피스에서의 집중력을 극대화해 경기 흐름을 주도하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다. 원정팀 삼순스포르는 포메이션은 4-1-4-1이며 마리우스는 제공권을 활용한 포스트 플레이와 공중볼 경합에 강점이 있는 스트라이커다. 마쿤부는 중원에서 활동량을 기반으로 전방 압박과 빌드업 연계를 담당하지만 전진 패스의 질이 일정하지 않다. 아이도구두는 측면에서 스피드를 활용해 돌파를 시도하지만 크로스의 정확도와 결정력이 들쭉날쭉하다. 무엇보다 삼순스포르는 튀르키예에서 폴란드로의 장거리 원정을 치러야 하며 북유럽권 특유의 긴 비행 이동은 선수단의 체력 소모와 경기 집중력 저하로 직결될 수 있다. 피지컬적으로도 레기아 바르샤바보다 열세이기 때문에 세트피스 상황에서 공중경합과 세컨드볼 싸움에서 밀릴 가능성이 크다. 결국 장거리 이동으로 인한 피로와 세트피스 열세가 경기 후반으로 갈수록 더욱 뚜렷해질 전망이다. 레기아 바르샤바는 홈에서 세트피스와 제공권을 앞세워 상대를 압박할 수 있는 팀이다. 삼순스포르는 장거리 원정과 피지컬 열세로 인해 세트피스 대응과 후반 집중력에서 약점을 드러낼 공산이 크다. 결국 홈에서 전술적 강점을 극대화할 레기아 바르샤바가 승리를 가져가며 승점 3점을 확보할 가능성이 가장 높다.